멋있습니다.
막 가는 거지 그냥.
막다 막다.
도로 할 거야. 20, 20. 빨라 보이는 척 할 거야.
네, 가져와요?
별로 아니잖아.
비슷해.
하나, 둘, 셋!
나갈 거야, 나갈 거야. 이거 맞지? 이거 맞지?
야, 뽕키! 야, 돌고래 낸다. 야, 실수다. 처음 실수다. 재민이 형.
잘생겼다, 야, 잘생겼어.
저희가 초반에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었는데 지금 후반기 들어가면서 투수나 이제 야수 쪽에서도 좀 잘 어울려지는 것 같아서 앞으로도 좋은 경기력이 나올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좋지 않은 경기력이 있었는데 오늘 또 이걸로 해가지고 이제 앞으로 더 잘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정말 오늘 좀 좋은 하루였습니다. 우선은 이제 성우 미트만 보고 이제 사인대로 정확히만 던지자고 생각을 했는데 또 마운드에 올라가니까 또 좀 힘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성우가 이제 좀 힘 좀 빼고 정확히 던지자고 그런 주문이 있어서 성우 때문에 좀 좋은 결과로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내려올 때도 있거든요. 다 잘 맞고 나서 이제 건이한테 내려가서 야 건이야, 커피 이거 한 달짜리다. 데스파인에도 <laughs> 이거 one month one month 커피라고 한 달짜리라고. 앞으로 이제 출근하면은 라카에 커피가 놓여지지 않을까.
스벅인가요?
아, 무조건 이제 스벅이죠.
초구에 반응이 없길래 이제 뭐로 가야 될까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제 성우가 마침 이제 포크볼 사인을 내서 이제 그렇게 들어갔던 게 이제 좋은 결과가 났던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어요?
약간 이제 황대인 선수를 잡고 나서 김석환 선수한테 이제 역전 홈런을 맞았었잖아요, 전 게임에. 그래가지고 이제 좀 열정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이 아드레날린이 이제 분비가 돼 있는 상태였는데 그 상황이 이제 또 삼진이 나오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나왔던 것 같은데 기억은 <laughs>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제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왜요? 멋있지 않으세요?
아, 이거구나. 아니 들어가는데 이제 데스파이네랑 쿠에바스가 계속 막 <laughs> 땅을 계속 때리고 있더라고요. 약간 들어가면서 또 창피해가지고.
맞아요. 얼굴 가리셨잖아요.
예. <laughs>
박시영이 박시슬이라고 막 부르더라고요. 그래요? 혹시 아셨나요?
이거 위즈TV에서 박시슬을 해서 제가 박시슬 된 게 아닌가요?
네. 이창재 선수가 시작해가지고. 네. 저희는 다 하시는 줄 알았어요.
네, 모든 별명은 약간 창재가 좀 많이 이제 전파를 시키는 것 같은데, 별명 뭐 좋은 것 같아요.
네.
또 슬라이더를 또 주무기로 쓰고 있으니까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제 캐릭터가 하나 나온 것 같아서.
그렇다면 박시영에게 슬라이더란?
제가 맛있는 거 먹고 <laughs> 좋은 거 입고 좋은 거 보러 가고 할 수 있는 구종인 것 같습니다. 지금 많은 팬분들께서 육성응원으로 이제 다 같이 응원해 주시는 게 저희는 불펜에 있다 보니까 바로 옆에 그 소리를 들을 때마다 진짜 전율도 오는 것 같고 그 열정에 저희도 집중도나 그런 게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더 많은 응원과 더 많이 찾아주셔서 저희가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할 테니까 많이 찾아와 주시고 그리고 항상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